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CBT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임금의 하방경직성 이유요. 장기 노동계약 한번 장기하면 안 떨어지고요. 강력한 노동조합의 존재, 그리고 세 번째 노동자의 역선택, 임금이 떨어지면 딴 데로 가버립니다. 요 세 가지가 하방경직성의 이유고요. 물가의 지속적 상승, 이거는 물가 상승을 보완하기 위한 임금 상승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방경직성의 이유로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여기 나머지 것들이 좀 다르다 그러면 요게 답이 될 가능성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문제는 안 나오니까 임금의 하방경직성의 이유, 물가의 지속적 상승, 이게 오답에 해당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상적 임금 격차입니다. hedonic 임금이라고도 불려요. 아담 스미스는 이걸 균등화 임금 격차다 이렇게 명명했습니다. 노동 조건의 차이, 소득 안정성의 차이, 직업 훈련 비용의 차이 등 각종 직업상의 비금전적 불이익을 견딜 수 있을 만큼 정도의 임금 프리미엄, 즉 보상적 임금 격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로조건의 차이를 보상하기 위해 임금의 격차가 발생한다. 요 내용만 봐도 보상적 임금 격차는 기억이 쉬워요. 똑같은 이름이 바로 hedonic 임금입니다. 험한 직업에는 높은 임금이 지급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보상적인 임금 격차가 적절하게 기능한다면 위험하고 더럽고 어려운 3D 업종의 구인난 해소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안전에 대한 규제가 항상 근로자에게 금전적인 이익이 되는 건 아니에요. 안전이 확보된 직업은 보상적 임금도 사라져 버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상대적으로 열악한 작업 환경과 위험한 근무를 수행하는 광부의 임금은 일반 공장 근로자보다 높은 경우, 이게 바로 보상적 임금 격차, hedonic 임금의 사례입니다. Hedonic 임금 이론의 가정이요. 직장은 다른 특성은 다 동일하지만 산업재해 위험도만큼은 다르다. 직장은 다른 특성은 다 동일해도 어떤 직장은 위험도가 높고 어떤 직장은 위험도가 낮다. 이게 hedonic 임금 이론의 가장 중요한 가정입니다. 두 번째요. 노동자는 노동 효용을 극대화하고 노동자 간에는 산업 안전에 대한 선호의 차이가 존재한다. 위험한 곳은 돈을 더 줘야 간다. 즉 선호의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기업은 좋은 노동 조건을 위해 산업 안전에 투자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노동자는 정확한 직업 정보 갖고 있고 직업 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 이것도 hedonic 임금 이론의 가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산업재해의 위험도만큼은 다르다. 요걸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보상적 임금 격차의 발생 원인이요. 우선 오답부터 살펴볼게요. 보상적 임금 격차와 직장 탐색 비용 그리고 성별 격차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직장 탐색 비용은 우리가 처음에 직장을 처음 잡을 때 혹은 이직할 때 발생하는 비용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성별 격차는 이거 차별일 뿐이에요. 보상적 임금 격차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 두 개는 오답에 해당된다. 꼭 알아주시고요. 보상적 임금 격차의 발생 원인에는 비금전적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업의 쾌적함이나 작업 환경의 쾌적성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금전적 위험도 보상적 임금 격차의 발생 원인이에요. 예를 들어서 고용이 불안정하다 그러면 한꺼번에 더 많은 돈을 받으려고 하겠죠. 세 번째는 교육훈련의 차이 같은 것들도 보상 임금 격차의 발생 원인에 해당됩니다. 교육 비용이나 훈련 비용을 회수하고 싶은 거죠. 예를 들어서 더 높은 비용이 소요되는 훈련을 요구하는 그런 직종의 경우에 상대적으로 임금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비행기 파일럿이 만약에 3년 동안 훈련 비용을 써야 된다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든 받고 싶겠죠. 이런 게 바로 교육 훈련의 차이에 해당되는 겁니다. 또 물가가 높은 곳에서 근무를 하면 임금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효율 임금정책 혹은 효율성 이론입니다. 효율 임금정책의 최종 목적은 이윤 극대화예요. 그리고 그게 기업에 더 이익이 된다는 겁니다. 높은 임금을 지불하는 게 결국 기업에 더 이익이 된다는 거고요. 높은 임금을 지불하면 근로자의 생산성이 높아지고, 그래서 결국 균형 임금보다 더 높은 임금을 지불하는 게 이윤 극대화를 추구한 기업에 더 이익이 된다라는 그런 이론입니다. 높은 임금을 지불하면 이윤 극대화를 가져다주는 임금이라 할 수 없다. 이렇지 않다는 게 바로 효율 임금 정책이에요. 나머지 것들은 한 번씩 쭉 읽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불경기에도 임금 삭감하지 않고요. 고임금 유지합니다. 고임금이 고생산성을 가져온다고 보고요. 생산의 임금 탄력성이 1이 되는 점에서 결정합니다. 효율 임금은 전문직과 같이 노동자들이 생산성을 측정하기 어려운 경우 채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효율 임금은 임금 인상에 따른 한계 생산이 임금의 평균 생산과 일치하는 점에서 결정이 됩니다. 효율 임금 정책에서 고임금의 효과요. 고임금을 지불하면 기업에 대해서 충성심, 귀속감, 그리고 노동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고임금을 주면 직장 상실비용, 잃었을 때 너무 손해가 많죠. 그래서 상실비용이 커지기 때문에 노동자의 하여금 스스로 열심히 일할 수 있게 그렇게 됩니다. 균형임금을 지불한다. 이거 효율 임금 정책 아니에요. 동일 노동 동일 임금보다 더 높은 임금을 주는 게 효율 임금 정책입니다.
고임금은 노동자의 사직을 감소시키고요. 결국 신규 노동자 채용도 줄게 돼요. 그래서 신규 노동자의 채용 비용 줄고요. 훈련 비용 줍니다. 많은 훈련 비용을 지불한다. 이게 잘못된 오답이에요. 대규모 사업장에서는 통제 상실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죠. 그래서 고임금을 지불해서 노동자가 스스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고 있어요. 고임금을 지불하면 신규 채용할 때 지원 노동자의 평균 자질이 높아져서 결국 양질의 노동자를 고용할 수도 있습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이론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2200여 개의 필요한 모든 문제를 주제별로 모았습니다. 이론서와 문제집을 한 권으로 완성한 문제 기반 학습지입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최저임금 도입의 목적이요. 주 목적은 임금 격차 해소고요. 생계비 보장이고요. 경영 합리화입니다. 물론 유효수요 창출을, 그 다음에 구매력 증대, 경기 활성화의 측면이 일부 있지만 이게 주 목적은 아니에요. 저임금 노동자의 생활보호하고 생계비 보장하고 소득분배 계산하는 것이고요. 산업 평화를 유지하는 겁니다. 생활고에서 오는 노동쟁의 같은 걸 방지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유효 수요의 억제, 이거는 최저임금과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일부 유효 수요가 창출되기도 해요. 저임금에 기초한 경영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경영 합리화 혹은 산업구조 고도화, 생산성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임금과 저가 경쟁에서 벗어나게 되고 품질과 생산성 제고를 통해서 공정 경쟁이 확보되고요. 산업 간 직업 간 임금 격차가 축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저임금의 부정적 효과요. 어찌됐건 임금이 올랐으면요, 무조건 고용은 감소해요. 고용이 감소하면 다시 실업은 증가합니다. 청소년 취업이 촉진된다. 이거 오답에 해당합니다. 최저임금과 노동시장과의 관계입니다. 최저임금이 상승하면요, 숙련직의 임금도 동반 상승하게 됩니다. 만약에 동반 상승을 반영하지 못한 영역은요, 노동력의 질적 저하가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은 임금이 올랐으니까 노동 공급량은 증가해요. 하지만 임금이 올랐으니까 이번에 노동 수요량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공급과 수요의 그 차이만큼 잉여 인력, 실업자죠. 실업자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노동 공급 곡선과 수요 곡선이 만약에 탄력적이다. 탄력적이라는 뜻은 임금이 조금만 변화해도 노동의 수요와 공급의 변화가 크다라는 걸 의미하죠. 그러니까 노동과 공급의 수요의 차이가 더 커지고 결국 잉여 인력, 실업자가 훨씬 더 많이 발생한다는 뜻이에요. 탄력적이면 결국 부정적 효과가 더 커집니다. 하지만 비탄력적이라면 임금 상승에도 노동수요 감소는 없죠. 결국 총소득이 증가하는 플러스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최저임금의 상승과 관계없이 만약에 노동수요가 최저임금 상승과 동시에 크게 증가할 수 있다면 최저임금의 인상은 고용을 증가시키는 측면이 있습니다. 최저임금과 근로장려세제 EITC의 효과요. EITC와 최저임금제 실시가 사중손실에 의한 총경제 후생을 확대 혹은 축소시키는지 단정하기 어렵다. 말이 너무 어렵죠. 그냥 EITC하고 최저임금제 실시하면 총경제 후생이 확대되는지 축소되는지 잘 모르겠다. 확인된 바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EITC는요, 저소득 근로계층을 수혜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EITC는 이론적으로 저생산성, 저임금 근로자의 실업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최저임금 제도 하에서는 최저임금 이하를 받는 근로자에게 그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